네, 서울 시민이라면 한 번쯤은 다 걸어봤을 한양도성 길입니다. 네, 우리나라 사적으로 지정된 한양도성은 옛 도성의 성돌이 일부 남아있지만 대부분의 상부층은 개축해 복원됐습니다. 네, 이렇게 유지된 한양도성길은 총 18.6km입니다. 낙산과 남산, 인왕산 등 총 6개 구간이 한양도성 길입니다. 네, 서울시가 내년에 이 한양도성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를 신청합니다. 네, 이미 5년 전 등재를 신청하려다 탁월한 보편적 가치가 없다는 사전심사 평가에 자진 철회하고 다시 등재를 준비한 겁니다. 네, 그 사이 도성과 살고 있는 주민들은 여러 차례 피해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주 심층기획, 한양도성의 보존 가치는 무엇이고 도성 복원과 주민 안전을 위해 필요한 대안은 무엇인지 전해드립니다. 네, 올 들어 한양도성 일부 구간이 붕괴됐습니다. 네, 그런데 이 도성의 단절 구간은 물론 일부 사유지에 포함된 한양도성은 관리도 못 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네, 먼저 이재원 기자가 한양도성의 보존관리 실태를 알아봤습니다.
주말 사이 내린 비로 토압이 상승하면서 보시는 것처럼 성곽 일부가 붕괴됐습니다. 마치 포탄을 맞은 것처럼 모습은 처참합니다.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둘레길에는 안전펜스가 설치됐고 무너진 구간에는 천막 덮개가 씌워져 있습니다. 훼손된 곳은 가로 세로 6m 넓이로 현재 설계 용역 중입니다. 설계가 마무리되면 내년부터 보수공사에 들어갑니다. 붕괴 지점에서 인왕산 정상 쪽으로 150여 미터 올라가면 지난 2016년 붕괴돼 복원된 구간이 나옵니다. 성돌의 상당 부분이 새 것으로 교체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서울시의 한양도성 관리 기조와는 상반된 현실입니다.
문화재 전문가들이 바라볼 때는 이게 전면 해체보다는 최소를 유지하는 방향으로 가거든요. 이게 보존 무조건 헐고 새로 짓는 게 이게 유산으로의 가치가 이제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이제 바라보기 때문에 최대한 유지할 수 있는 범위까지는 유지하고.
이렇게 붕괴되거나 훼손으로 새로 복원된 모습은 월암 근린공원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지난 2011년 복원된 월암공원 성벽은 밑부분 일부만 원래 성돌로 채워져 있고 대부분 하얀색 돌로 모형만 살렸습니다.
붕괴 위험은 곳곳에서 감지됩니다. 특히 낙산 구간에서 붕괴 전조 현상인 배부름이 많이 발견되는데 종로구 회화동에 위치한 전 서울시장 공간 성벽도 마찬가지. 배부름은 땅꺼짐이 서로 다른 부분에서 일어나면서 중간에 쌓인 흙이 성벽을 밀어내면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성곽이 수직으로 되거나 아니면 내쌓기를 해야 하잖아요. 그런데 위에서 이제 지반 하중 아니면 건물 하중 등이 작용하면은 그 하중에서 횡력이 작용하게 돼요. 횡력이 작용하다 보니까 그게 배불러지는 거지, 가운데 부분이.
배부름 외에도 서울시장 공간 일대에서 가장 심각한 현상은 성돌의 풍화작용. 돌이 오랜 세월 삭으면서 망가져 곳곳에 하얀 새돌로 교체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원래 성돌과 교체된 새돌 사이 쇠막대기가 윗돌과 아랫돌을 지지하고 있는 것이 눈에 띕니다.
아마 그 풍화된 상태의 정도에 따라서 그 성돌을 전체를 하나를 그냥 다 빼고 다시 이제 놓는 그런 교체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나마 상태가 좀 양호하다고 판단된 부분은 아마 그 지지대로 유지를 하게끔 그렇게.
하지만 전문가는 전혀 다른 말을 합니다.
저것은 그야말로 며칠 정도 단기간에는 뭐 새로운 돌을 끼기 위해서 그런 조치를 했다고 하면은 뭐 좋겠으나 수직 압력뿐만 아니라 횡하중이 있거든요. 근데 저것은 횡하중을 위한 그 구조적으로 역할을 할 수가 없어요, 저거는.
주민들은 언제 벌어질지 모르는 붕괴 위험에 불안하기만 합니다.
이게 다 이쪽으로 다녀요.
왜요?
저 그냥요. 거기 차들도 안 되는걸? 주차도 안 할걸?
왜요, 왜?
피하는 거죠. 위험하니까.
서울시 한양도성 도감에서는 육안상 상태가 좋지 않은 성벽에 GPS 계측 센서를 설치해 관찰해오고 있습니다. 해당 성벽도 전체 130m 가운데 93m 구간을 해체 보수합니다. 문제는 관리 가능한 곳만이라는 겁니다. 해당 구간은 보시는 것처럼 배부름 현상이 심각하기 때문에 빠르면 서울시가 오는 8월부터 해체 보수 공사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 문제는 지금까지는 시유지였지만 한 걸음만 더 가게 되면 사유지가 나타난다는 겁니다. 한 빌라의 담벼락인데 지금까지 계측이 이루어지지도 않았고 향후 해체 보수 공사 계획에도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배부름 현상은 물론 성돌이 깨진 부분도 보이지만 해당 구간은 사유지로 관리 영역 바뀝니다. 그러면 서울시에서 찾아온 적이 없어요, 여기 관리로?
없어요. 예, 없고 그런 일도 없고, 예, 한 번도 없어요. 네, 12년 됐는데요.
네.
한 번도 없어요.
그나마 겉으로 드러나 있어 성벽에 문제가 있는지 살펴볼 수 있지만 그렇지 못한 곳도 있습니다. 주택가 사이로 성벽이 보입니다. 안으로 들어가 봤더니 성벽 위로 주택이 지어져 있습니다. 성벽이 주택가 깊숙이 들어가 있어 육안으로는 규모도 짐작이 안 됩니다. 심각한 수준은 아니지만 배부름 현상도 눈에 띕니다. 창고 등 각종 시설물들이 성벽을 축대 삼아 설치돼 있고 붕괴 조짐이 있었는지 돌을 다시 쌓아 시멘트로 덧칠하는 흔적도 보입니다. 관리가 되고 있는 한양도성에 흔하게 볼 수 있는 계측 센서도 보이지 않습니다. 사유지에 들어가 있는 성벽의 경우 관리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겁니다.
분명히 성벽을 제한해놓고 법적으로 이거는 제한을 개인 사유지를 제한을 걸어놓은 거는 맞는데 그거를 전적으로 담당하는 부서는 다 틀려요, 보니까. 한 6번 뺑뺑이로 돌아갔고 그거는 이쪽에서 관리하는 거고 그거는 이쪽에서 관리하는 거고 그러니까 뭔가 행정적인 법을 관리하는 것도 정리가 안 돼 있는 거죠.
한양도성 전체 규모는 18.6km, 이 가운데 3분의 1이 완전 훼손되거나 사유지에 들어가 있습니다. 유네스코 등재를 위해선 전체 90% 이상이 원형 보존돼야 합니다. 하지만 사유지는 관리 사각지대로 남아있고 국가에서 관리하는 구간조차 풍화에 약한 돌로 만들어진 성벽의 특성상 원형 보존은 힘든 상황입니다. 일제강점기와 도시개발로 깊은 상처를 안고 지난 630년 동안 더 긴 세월 서울시민과 함께할 한양도성. 유네스코 등재라는 단기적 목표보다 한양도성의 숨결을 더 가까이 느낄 수 있는 사회적 합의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서울 시민들도 아, 내가 사는 곳에 이런 곳이 있구나라는 거를 느끼게 해주는 게 더 이게 가치가 있지. 유네스코를 등재해서 그럼 그 다음에 뭐죠? <laughs> 그 다음에 어떤 가치를 추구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유네스코에 등재하기 위해서 걔네가 요구하는 기준에 맞춘다? 이거는 이게 대한민국 서울에 있는 도성의 의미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B tv 뉴스 이재원입니다.
한양도성의 안전이냐 보존이냐는 갈림길을 놓고 또다시 세계문화유산 등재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한양도성 인근에 살고 있는 지역 주민들의 의견은 어떨까요?
중구 다산동 일대입니다. 다세대와 빌라가 밀집한 이곳에 한양도성과 인접한 동네는 다산 성곽마을로 불리고 있습니다. 18.6km 전체 한양도성 구간 6곳 가운데 남산 자락에 해당하는 다산 성곽마을에는 현재 2천여 세대의 주민이 살고 있습니다. 지난 2015년 성곽마을 재생사업이 시작되면서 주민들이 공동체 모임을 가졌습니다. 그 사이 서울시와 중구청이 지원하는 공동체 시설도 들어서 성곽마을 가꾸기 사업 등이 진행된 겁니다. 하지만 한양도성을 보고 자란 원주민은 600년 넘은 도성의 세계문화유산 등재에 대해선 꺼려합니다.
다산성곽만 해도 헐어져 있던 데가 서너 군데 있어요. 아, 왜 옛날 돌로 그 색깔을 하얗게 하지 말고 옛날 돌 색깔을 좀 어디서 구해서라도 쌓지 왜 이랬을까, 그런 게 좀 아쉽고요.
다산 성곽마을 내 주택 높이는 대부분 2층에서 3층. 오래된 집을 허물고 신축하려 해도 고도 제한에 묶였습니다. 국가문화재인 한양도성 때문에 집수리도 어렵다며 주민들의 불만이 쏟아집니다.
제한이 많아요. 이게 이거 고치는 거 이런 것도 뭐 잘 저기 하고 그러니까 여기가 뭐 남산이 좀 가까워서 좋기는 한데 저 성곽에 있어는 우리한테는 진짜 안 좋아요. 그런 거 집 뭐 몇 층까지 올라가지도 못하고.
산지가 꽤 오래됐거든요. 한 30년 정도 됐는데 보니까 한번 집수리 한번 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에요. 진짜 완전히 때려부시고 지고 싶은데 많이 올릴 수도 없고 고도 제한 때문에 여러 가지 불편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종로구 충신동 일대입니다. 한양도성길은 혜화문에서 흥인지문까지 2.1km 구간으로 충신동 윗마을이 도성과 마주하고 있습니다. 이곳 역시 몇 안 되는 원래 성돌 위에 일부는 모형으로 채워졌습니다. 하지만 지난 2017년 한양도성 유네스코 등재를 위해 서울시가 2016년에 재개발 구역을 해제한 지역 주민들은 5년째 고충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성곽길을 걸을 수 있도록 산책로가 만들어졌지만 도성을 마주보며 살고 있는 주민들은 피해만 호소합니다. 재개발구역 지정 후 조합까지 설립해 사업을 추진했는데 한양도성 때문에 해제되면서 주거 환경만 더 열악해졌습니다.
주변은 다 쓰러져가는 집들이 있지 환경은 좋지 않은 데다가 주변 환경을 제대로 깔끔하게 해놓으면은 성곽도 더불어서 잘 된다고 나는 생각해요.
충신동 역시 서울시의 도시재생 사업으로 동네 곳곳을 정비하고 있지만 정작 비나 눈이 내리면 재난 피해 지역이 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작년에 물이 많이 샜어요. 물이 많이 새가지고 방에를 들어갔더니 방에 여기까지 물이 들어왔어요. 침대도 다 버리고 컴퓨터도 다 없어지고 책도 없어지고 이불도 없어지고 옷도 다 버리고.
재생 사업으로 달라진 건 낡고 가파른 계단을 안전하게 오를 수 있도록 바꾸고 손잡이 등의 안전시설 설치가 전부입니다. 오르기 힘든 한양도성길을 정비하는 공사도 진행 중입니다. 그런데 바뀐 건 도로 정비가 전부. 사유지에다 무너져가는 공간은 여전히 방치돼 있습니다. 서울시는 내년에 한양도성 유네스코 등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박원순 시장 시절 별도 전문기관을 만들어 운영하는 만큼 세계문화유산 등재라는 명분을 지키겠다는 입장입니다.
네, 하고 있습니다. 보통 내년 상반기에 신청을 합니다. 현재로서는 그 훼손된 구간은 디지털로 어느 어느 지역에 가면 다 이렇게 복원된 것처럼 디지털로 볼 수 있다. 그걸 설명해서 그게 뭐 안 되면은 그 전체 복원은 어렵다고 봐야 되겠죠.
성돌의 역사성을 알리고자 세계문화유산으로 등극을 준비하고 있는 서울 한양도성. 수십 년간 도성과 함께 살고 있는 주민들은 주거 환경이 개선돼야 도성도 보존할 가치가 있다고 말합니다.
여기를 이쪽으로 내다보면 정말 너무나 집들이 진 데는 지지만 안 진 데는 정말 엉망이거든요.
하려면은 일단 주변 환경부터 개선한 뒤에 하라 이 말이에요.
B tv 뉴스 강혜진입니다.